안녕하세요, 두피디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싫어하는 프로필 사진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여자들이 선호하는 프로필 사진에 대한 내용도 정리해놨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자들이 싫어하는 프로필 사진 첫 번째, 허세 가득한 사진. 그러니까 허세샷. 예를 들어 뭐 자동차 핸들 로고가 박히게 해서 뭐 이렇게 찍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탁자를 찍었는데 우연히 뭐 명품 시계가 나왔다, 뭐 이런 느낌의 사진을 찍는다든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매 자랑하는 것도 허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세는 자랑입니다. 자랑. 한국 사람들은 자랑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티나지 않게, 아 이런 점이 있는지 몰랐는데 알게 되었을 때 매력을 엄청나게 올려주는 플러스적인 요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한번 들어보면 여성분이 남자를 만나러 왔어요. 근데 이제 대화도 잘 통해. 근데 이제 집에 갈 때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 차가 벤츠네? 어때요? 호감도가 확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이제 바디 프로필 같은 경우에도 만났는데 이제 막 어깨도 넓고 몸매도 막 좋고 핏도 좋아. 요랬을 때 이제 호감이 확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동차 사진이나 이제 뭐 명품 자랑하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에스엔에스 상에도 안 올리시면 제일 좋고요. 바디 프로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엔에스, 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로 자랑을 여러분들의 노력과 이제 성취로 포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에스엔에스 상에 올리시는 게 제일 좋고, 그게 아니시면은 그냥 개인 소장으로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내 얼굴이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온 사진. 사진에서 내 얼굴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은 사진인데 얼굴을 막 이제 각도 해가지고 크게 찍은 사진들, 그런 사진들은 재수없다고 합니다. 차은우 정도 얼굴 아닌 이상은 시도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세 번째, 보정 어플 티나는 사진. 요즘에 뭐 보정 어플 안 쓰는 사람이 없죠. 내가 찍은 사진이 보정 앱으로 찍은 사진이 너무 티가 나선 안 됩니다. 막 눈이 막 이만큼 커진다거나 고양이 뭐 해가지고 귀에서 귀여워 귀엽게 찍은 사진들, 아니면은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이쪽에 이제 보정 앱 이름이 올라가 있다든가, 이런 사진들은 올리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네 번째, 술집에서 친구들하고 찍은 사진. 그러니까 사진의 배경을 보고 어디서 찍었는지에 따라 어떤 성향의 사람이구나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술집에서 친구들하고 찍은 사진을 올린다고 하면 친구들하고 술을 자주 먹는 사람이구나라고 인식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꼭 친구들하고 찍은 사진, 우정 사진을 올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술집이 아니라 야외나 카페 같은 데에서 이제 찍은 사진을 올리시는 게 좋고요. 되도록이면 프로필 사진보다는 그냥 인스타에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자들이 선호하는 프로필 사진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인스타에 남친 룩을 검색해서 거기에 나온 사진들을 보면 됩니다. 거기에 있는 사진들은 다 좋아합니다. 그 사진들을 보면 아마 대부분 스타일링 관련 사진일 겁니다. 의류 관련 사진인데 거기서 보셔야 될 거는 스타일링, 배경, 그 다음 사진 구도, 이렇게 세 가지 보시면 됩니다. 배경과 사진의 구도가 중요한 이유는 느낌 있는 배경에서 이제 좋은 각도로 이쁘게 잘 찍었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자분들이 그 사진을 보고 아, 내가 이 남자를 만나면은 내 사진도 저렇게 이제 이쁘게 잘 찍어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센스 능력치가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센스가 없어도 센스 있는 사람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좋은 예시들을 눈에 이제 익혀두셨다가 나중에 이제 시간 날 때 한번 준비해가지고 야외에서 보셨던 그 구도, 그 스타일링대로 사진을 한번 찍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애완동물을 키우고 있, 있다고 하시면 애완동물하고 같이 찍은 사진을 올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이제 인상이 강하신 분들은 애완동물이 여러분들의 인, 인상을 중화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인상이 강한데 애완동물하고 함께 찍음으로써 겉바속촉의 느낌을 갖게 되는 거죠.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어도 그런 이미지를 갖게 합니다. 오늘은 남자들의 프로필 사진 가이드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소개받았을 때 하지 말아야 될 행동에 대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